그룹 방탄소년단의 슈가가 술을 마신 채 전동 킥보드를 몰다가 넘어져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서울 용산경찰서는 칠 일 슈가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경찰에 따르면 슈가는 지난 육 일 오후 열한 시 십오 분쯤 서울 용산구 한남동 거리에서 만취 상태로 전동 킥보드를 몰다가 넘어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후 출동한 경찰관의 음주 측정 결과 당시 슈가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공팔 퍼센트 이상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동 킥보드는 도로교통법상 원동기 장치자전거로 분류됩니다. 즉 자동차와 동일하게 도로교통법을 적용받으며 운전면허가 필요하죠. 음주운전 역시 절대 금지하며 음주운전 적발 시 자동차와 동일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슈가는 지난 삼월 기초군사훈련을 받기 위해 충남 논산훈련소에 입소했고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군법과 민간법 중 어떤 법이 적용될지에도 대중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사회복무요원의 경우 훈련소 수료 이후 근로시간 외에는 민간인 신분으로 간주됩니다. 이에 사회복무요원의 불법 행위가 발견됐을 경우 군법이 아닌 민간인과 같은 민법의 적용을 받게 되죠. 따라서 슈가도 민법의 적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뮤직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슈가는 육 일 화요일 밤 음주 상태에서 집으로 귀가하던 중 헬멧을 착용한 상태로 전동 킥보드를 이용했다. 오백 미터 정도 이동 후 주차 시 넘어졌고 주변에 계시던 경찰을 통해 음주 측정한 결과 범칙금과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다. 해당 사건으로 인명피해나 재산피해가 발생하지는 않았으며 경찰 인계하에 집으로 귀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당사는 아티스트의 부적절한 행동으로 많은 분들께 실망감을 드린 점 사과드린다. 사회복무요원 신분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행동에 대해서는 근무처로부터 적절한 처분을 받을 예정이라며 향후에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슈가 또한 위버스 커뮤니티를 통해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슈가는 킥보드를 탑승한 이유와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며 부주의하고 잘못된 저의 행동에 상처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사과드리며 앞으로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더욱더 행동에 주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유명 프로야구 선수 출신이자 야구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던 봉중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강남역 압구정 로데오역 인근 도로에서 만취 상태로 전동 킥보드를 타다 적발돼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사고 당시 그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공오 퍼센트로 측정됐습니다. 그는 호기심에 타본 킥보드라며 킥보드도 음주운전이 적용되는지 몰랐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전동 킥보드를 운행하는 사람 역시 제이 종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보유하고 안전모를 착용해야 하는 것은 물론 동승자 탑승이나 음주운전도 금지됩니다. 공유 전동 킥보드가 보급되면서 전동 킥보드가 생활화된 요즘, 킥보드의 규범을 확실히 인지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